밤에는 불빛으로, 낮에는 연기로 변방의 긴급한 상황을 중앙에 알렸던 군사통신제도 봉수. 일제강점기에는 만세운동을 다짐하는 수단으로 이용되기도 했는데요.
조선시대 오 대 봉수로 중 제일 로에 속한 아차산 봉수대터에서 처음으로 봉수거화 재현 행사가 열렸습니다. 천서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산 정상에서 봉수대를 지키고 있는 봉수군. 봉수거화를 위해 또 다른 봉수군이 봉수대로 향합니다. 책임자들끼리 신분과 명령을 확인하고 거화의 재료인 나무 장작을 준비한 뒤 이내 봉수대에 거화를 올립니다. 아차산 봉수대터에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조선시대 군사통신제도였던 봉수를 재현한 겁니다. 봉수는 높은 산꼭대기에 봉화를 올려 적의 침입 등 변방의 긴급 상황을 중앙에 알렸던 제도. 밤에는 불을 피워 불빛으로 신호를 보냈고 낮에는 연기로 빠르게 상황을 알렸습니다. 일제강점기 들어서는 독립운동가들 사이에 연락 도구가 됐으며 만세운동을 다짐하는 수단이기도 했습니다.
네, 좋았어요.
어떻게 좀 좋으셨던 것 같아요?
처음으로 보니까 신기하지.
뭐 매일마다 여기 아침에 이제 운동하러 오는데 오늘 이렇게 어, 봉수대 이렇게 지연식을 해서 너무 잘 봤고요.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봉화산 정상에 봉수대터가 복원된 뒤 처음으로 열린 행사입니다.
그러면 신내동에서 올라와서 북쪽으로 내려갈 수 있고 반대로
봉수대가 정확하게 어떤 방법으로 사용됐는지 각종 기록 속에 나타나 있던 내용을 재구성해 본 겁니다.
이 봉수대를 우리가 잘 보존해 왔는데요. 어, 그동안 사실 여기서 어, 봉화를 이렇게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아, 우리가 역사적인 의미를 제대로 한번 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어, 봉화를 올려서 어, 이 목멱산으로 이어지는 이 봉수대길에 에, 예전에 우리가 써왔던 어, 봉화의 의미를 한번 눈으로 보고 체험해 보는 게 참.
한편 봉화산 정상에 있는 아차산 봉수대는 조선시대 오 대 봉수로 중 함경도 경흥에서 오는 제일 봉수로로 봉화를 마지막으로 받아 서울 목멱산, 즉 지금의 남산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담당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